저녁에 잠깐 여기 왔더니 아이들 날이 이리 추워도 잘 있네요. 엄청나게 추워요, 밖에. 밖에 엄청 추워요. 애들 지금 이렇게 저기 안에 가가 있거든요. 담비! 잠바! 수구! 우리 애기들 세 마리 여기 다 있네요. 엄청 추워요. 와, 날씨가 내일도 춥다고 하고. 삼각대 없이 그냥 손에 쥐고 있거든요. 저기 우리 담비 있죠. 볼일 보고 있었네. 추워서 어디 앉아 있기가 힘드네요. 우리 수국이 올라왔죠? 수국! 수국, 수국! 수국, 수국! 어서오세요. 지금 한 분 오셨네. 반갑습니다. 저기 밑에 우리 치즈 아기 여자 담비, 그리고 우리 삼색이, 얘는 수국 여자, 여도 여자아이. 지금 나무 위에 올라가고 엄청 뛰어다니네요. 얘도 내려갔어. 어휴, 야, 한 봐봐. 어이구, 어서 오세요. 추운데 라이브 하기가 좀 힘드네요.
위에 나무에 우리 수국이, 아니다, 담비, 그 밑에 쳐다보는 애 수국이 이렇게 있네요. 아유, 아이고, 세 분 오셨네. 어서 오세요. 담비야, 그 나무에 있으면 안 추워? 내려와. 이리 내려와. 이리 와. 세 분 오셨네. 어서 오세요. 잠깐 아이들 지금 나와갖고 있거든요. 그래서 잠깐 보여드리고 저는 또 갈까 합니다. 집에. 집으로 싱싱 갈 거예요. 어머나, 22분 오셨네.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얘들아, 이리 와봐. 어? 우리 점박이도 여기 있네요. 먼저 올라왔네요. 엄마하고 저기랑 한 바퀴 돌자. 이리 와. 똑똑. 화면이 좀 흐릿하게 보이네요. 이리 와. 얘네들은 우리 여기 세 마리 있는데 우리 점박이 이제 좀 커갖고 이제 막 네가 있으면 쫄쫄 따라다녀요. 수고, 담비, 이리 와. 화면이 왜 이리 흐릿하게 보일까? 약간 조금 어두울 수 있거든요. 그러면 제가 이거를 잠깐 켤게요. 좀 낫죠? 그럼 아이들 보이겠죠? 아까 조금 이리 와.
춥다, 춥다. 아, 손 시려. 어우, 손 시려. <laughs> 우리 수국이 잠박이. 우리 담비 어딨노? 잠바? 우리 수국이 여기 있네요. 이리 와. 아이고, 지금은 10분 오셨네. 와, 여기 물을 흘러보냈나봐요. 얼었어요. 헐, 빙판. 빙판, 빙판. 어우, 저 잘못 밟으면 내진탕 미끄러져요. 우리 수국이 여기 있죠? 아, 우리 선박이 저기 있네. 담비! 아, 손 무지무지하게 시리네요. 손 시려워서 라이브 길게는 못할 것 같아요. 다섯 분 오셨네. 어서오세요. 우리 선박이 저기 있네. 아이고, 우리 담비 여기 있었네. 담비야. 이리 와. 저기에 반 바퀴만 돌고 오자. 애기들 다 따라와요. 여기는 세 마리 다 이제 1살 된 아기들이거든요. 아직 어려요. 우리 담비 쫓아오죠. 버선발로 쫓아오죠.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아이고, 이뻐. 우리 담비 이뻐. 담비야. 엄마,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희 채널에 큰 힘이 되거든요. 제가 요즘 추워갖고 일도 있고 낮에는 제가 또 일하고 왔어요. 그래서 저녁 시간밖에 없어서 더 어두워지기 전에, 예, 아이들 잠깐 보여드리고 저는 또 집에를 가야 되거든요. 아이고, 춥다. 손 시려. 담비! 날이 이래 추워도 애들은 얼마나 잘 뛰어노는도.
저쪽으로 가면 저 말고 또 여기 또 관리하시는 분, 오래 되신 분 계시거든요. 요번에 또 집을 또 마련해 놓았대요. 저기 밑에 저기 나무인데 저기 밑에 집을 또 마련해 놨다고 또 얘기를 하신 거 들었거든요. 잠바 수고. 와, 진짜 미쳐. 아우, 손 시려. 우리 담비 여기 있네요. 아이, 이뻐. 아, 우리 수국이 여기 있고. 이리 와. 좋아, 좋아. 반 바퀴만 돌자. 어우. 밖에서는 추운 날 라이브를, 우리 점박이 저기 있네요. 우리 수국이 저기 있어요. 점박이 우리 저기 있네요. 점박! 점박! 아, 추워. 이리 와. 우리 수국이 여기 라벤더 쪽, 라벤더거든요. 라벤더. 이쪽으로 산책하면서 애들 부르고 하면 애들 저 잘 따라와요. 저렇게 놀다가도. 가자! 아, 진짜 낮에부터 제가 이거 핫팩을 가지고 있는데 저녁에 밤에 되면 그래 안 갈 거야. 엄마 이래 갈 거야. 추워서 끝까지 못 돌아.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누구 오셨네. 한인지 현인지 모르겠네. 어서 오세요. 예. 밥자리는 다 정해져가 있어요, 얘네들. 자, 전발. 수고, 담비. 애들 잘 따라오죠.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밥자리는 딱 정해져 있기 때문에 거기에 물이랑 밥이랑 항상 있어요. 애들 내일까지 아마 먹을걸요. 이렇게 놀다가 <laughs> 세 마리 다 이렇게 점박이, 우리 수국이, 앞에 저기 담비, 가자! 스크! 스극스극! 아우 춥다. 많이 못 돌겠다. 네, 바람도 불고 지금 영하예요, 영하. 낮에도 올라도 영상 1도밖에 안 오르고 밤에는 10도 안팎, 영하 10도 안팎. 엄청 추워요. 담비 일어나. 가자. 아, 왜 올라오니까 안 그래도 추운데 무지 춥다. 우리 수국이 잘 따라오죠, 애들. 아우 이뻐요. 야, 바람도 조금씩 조금씩밖에 안 부는데 약간 조금 이제 아직 며칠 이제 요번에 겨울이니까 요번 1월 달에 뭐 소환 대안이 있더라고요. 그 놀이터 가고 싶어? 놀다 와. 엄마 간다. 아휴, 춥다. 요번에 그 6월 달에도 설날이 있던데 설날까지는 계속 조금 추울 수도 있는데 얘들아 부르니까 쫓아오죠. <laughs> 우리 수국이, 잠박이, 담비 우리 저기 산 나무 위로 올라가다가 얘가 또 쫓아 내려오죠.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뻐. 어? 여기 있네. 근데 찾으니까 없던데. 아, 이거는 저거네. 아, 아니네. 우리 수국이 여기 있어요. 안나. 요즘 내가 얼음 이거 밟으면 와, 못 모르고 아까 알고 있은데도 돌아서는데 놀랬네요. 그 얼음 있다는 거 생각을 하고 있었지만. 담비!
담비는 저기 나무 위에 <laughs> 올라가가 있어. <laughs> 아, 저놈이야. 어이? 나무 위에 올라가가 높은 데서 요리 다 본다. 어? 가자. 아휴, 추워서 지금 휴대폰으로 지금 라이브 잠깐 하거든요. 아이고, 지금 18분 오셨네. 예, 감사합니다, 한님. 엄청 추워요. 우리 담비 내려왔네요. 여기 있네요. 카메라 약간 조금, 자, 밤 되면 그 옆에 우리 수국이, 담비 엄청 장난치고 엄청 뛰어노네. 이 추워도 이게 추운 긴가 애들은 막 하나도 안 춥겠죠. 간다! <laughs> 감사합니다, 한님. 아이고, 지금 10분 계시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잠깐이지만 저녁에 지금 이제 또 금방 해가 지거든요. 그 옆에 우리 점박이랑 이리 와! 수고. 응? 지금 후라시가 안 켜져가 있었네. 아. 아유, 어서오세요. 얘들아! 이리 와! 사람은 춥지 얘네들은 하나도 안 추운가 봐요. 워낙에 우리 수국이 여기 있네요. 아이고, 니 뭐 먹어? 어? 이리 와. 수구. 수구, 이리 와. 아유, 저희 채널 오셔갖고 이렇게 봐주시고 응원해 주시니 감사하네요. 아유, 감사합니다. 우리 수국이 저기, 아유, 많이 컸어요, 애기들. 아, 벌써 저 와서 밥 먹네. 그렇게 뛰어놀았다고 물 먹고 밥 먹고. 아, 보자. 지금 5분 계시는데 오늘은 라이브 추워서 저도 길게는 못할 것 같아요. 또 집에 또 가야 되고 금방 해가 짓거든요. 더 어두워졌어요. 저기 저녁 노을 딱 해가 지금 내려가고 있거든요. 금방 어두워져요. 여기 산이라서. 애들아! 애들 지금 밥 먹고 우리 점박이 나왔네요. 밥 먹었니? 우리 소고기도 왔네요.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laughs> 담비! 우리 담비도 자, 아마 제가 한번 볼게요. 응, 밥 먹고 있네요. 오늘은 라이브지만 길게 못하겠어요. 저는 밖이라서 손도 시리고 추워요. 오늘 와주셔서 이렇게 봐주시고 감사합니다. 아, 손 시린 것보다는 살이 아파. 지금도 바람 많이 부네. 오늘도 봐주셔서 이렇게 봐주시니 응원도 해주시고 감사합니다. 오늘은 라이브 여기까지 할게요. 짧게나마 길게는 못하겠어요. 감사합니다. 요즘 날씨 추운데 영양식도 많이 좀 챙겨 드시고 건강 잘 챙기세요. 감기 조심하시고 감사합니다. 오늘 구독, 좋아요 4분 눌러주셨네. 아이고, 캔지 얼마 안 됐는데 이렇게 또 와주시니 감사하네요. 우리 점박이, 우리 점박이만 남자예요. 그리고 아까 보여드린 우리 수국이하고 담비는 여자고, 이렇게 여기는 3마리 있거든요. 감사합니다. 와주셔서. 나중에 밝을 때 또 보고 또 한번 캘게요. 아이고, 둘이 막 이래 추워도 저렇게 장난치고 놀아요.
길아이들은 그게 뭐 바깥에서 이래 추운 날 이렇게 면역을 이제 많이 지금 키우니까 더 건강한 거죠. 아프지 않고 잘 크네요. 밥 잘 먹고. 감사합니다. 오늘 라이브 여기까지 할게요. 또 놀러 오세요.